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내일 개천절까지 이어지는 연휴 기간 충남 지역 곳곳에서 다양한 축제가 열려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주와 부여에서는 백제문화제가 삼 년 만에 대면 축제로 막이 올라 개막 첫날 관광객 십만여 명이 방문했고 천오백 년 전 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칠십여 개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오는 십 일까지 열리는 금산 인삼축제도 인삼 캐기 체험, 인삼 직거래 장터와 인삼 이색요리 푸드트럭 등 풍성한 즐길거리가 마련됐습니다. 태안군 안면도 백사장항 일대에선 대하축제가 오는 구 일까지 열리고 보령 무창포 해수욕장 일대에서 시작된 대하전어축제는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활용해 생산성을 높이고 운영비도 낮출 수 있는 스마트 안전 축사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가축의 행동 양상과 축사 환경을 이십사 시간 분석해 질병도 막고 인력난 해소에도 도움을 줄 전망입니다. 조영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개발한 가상축사입니다. 높이와 위치별로 달라지는 온도와 습도, 공기 흐름과 이산화탄소의 변화까지 실시간으로 측정해 알려줍니다. 십여만 원짜리 저가의 씨씨티비 하나로 돼지의 행동 양상을 이십사 시간 관찰하기도 합니다. 먹이와 물을 먹은 양, 수면율, 밀집도는 물론 타액 분석으로 스트레스와 면역력, 염증 수치를 확인해 질병이나 전염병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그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분석을 함으로써 농장 관리자가 퇴근 이후에도 이제 분석이 가능하고 그 다음 날 저기 한, 그 레포트를 받아봄으로써 농장 관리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축사를 새로 짓거나 개보수할 때 다양한 형태로 미리 지어 실제 운영 상황을 예측해 볼 수도 있습니다. 구조나 냉난방 기기 등의 효율적인 시스템을 찾아 건축비와 운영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겁니다. 오 년간 돼지 십사만 마리의 행동 양상과 자료를 빅데이터화해 인공지능으로 분석한 스마트 안전축사 기술입니다.
축산뿐만 아니고 저희 스마트팜, 그다음에 뭐 물고기 양식 이런 쪽에도 사실은 적용할 수 있는 그거에 가장 베이스가 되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이 기술을 시범 적용한 농가는 생산성 향상과 함께 사료 급이 시스템 등 각종 기기 운용이 자동화돼 인력 대체 효과도 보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의 생산성 향상을 이루어냈습니다. 암모니아 가스, 습도, 온도, 씨오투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도 어, 인공지능이 분석해준 어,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연구진은 이번 스마트 축사 기술을 농축산 아이티 시스템 기업을 대상으로 사업화하고 기술 이전과 창업 지원을 통해 축산 분야의 생태계를 효율적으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
책보다는 영상에 눈과 귀가 향하는 시대에 지역 서점의 어려움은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지역민들의 문화 공동체를 만들고자 하는 청년들이 연 독립서점들이 증가하면서 지역 서점의 새로운 돌파구가 되고 있습니다. 박선진 기자입니다.
온라인 서점과 대형 서점이 덩치를 키우고 글보다 영상이 익숙한 시대, 서점, 특히 지역 서점의 어려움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인건비, 임대료 이런 모든 비용들은 다 올라가잖아요. 근데 오히려 매출은 떨어지니까.
지난해 기준 지역 서점 수는 백십팔 개, 지난 이천십삼 년 백육십칠 개에서 팔 년 만에 삼분의 일이 사라졌습니다. 지역 서점이 꾸준히 감소하는 상황에서도 대전의 독립서점은 지난해 스무 곳에서 올해 스물일곱 곳으로 오히려 늘었습니다. 독립서점은 기존 서점과 달리 종류별로 책을 진열하는 것이 아니라 점주들의 취향이 담긴 책을 판매하고 시민들과 함께 책 이야기를 나누고 직접 작가를 불러 함께 북콘서트를 여는 등 복합 문화 공간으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다른 서점들보다는 조금 더 책이 적긴 한데 확실히 좀 서점에서 보지 못하는 책이 있고 또 인테리어나 그런 느낌도 사장님 취향이 있어서 독특하다고.
하지만 책 판매나 북콘서트 등으로는 서점 운영에 어려움이 뒤따릅니다.
돈을 내지 않고도 책을 마음껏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는 내어드리고 있는데 어, 아쉽게도 산업 구조상 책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대전시도 독립서점을 비롯한 지역서점을 위해 컨설팅을 제공하고 시설 개선 비용 등을 지원하고 있지만 단발성 비용 지원 정책에 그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지속 가능한 독립서점, 더 나아가 지역서점이 자생력을 갖기 위해 접근성을 높이는 등 실질적인 방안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선진입니다.
대덕 연구개발특구 등 과학계 정부 출연 연구원들의 강제 구조 조정 계획이 공개돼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조승래 의원과 과학기술 분야 다섯 개 노조에 따르면 기획재정부 지시로 국가과학기술연구회인 엔에스티가 소관 출연연 스물다섯 곳의 정원 감축과 강제 구조 조정 가능성을 지난달 이십일 이메일을 통해 공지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출연연 대다수는 이미 지난 팔월 말 혁신계획안을 제출했지만 기재부가 출연연의 계획이 타 공공기관보다 미흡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 의원은 출연연 발전을 위한 개혁은 필요하겠지만 단 몇 달 만에 졸속 숫자 맞추기식 구조조정으로 과학기술의 미래를 뿌리째 흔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보다 이백이십여 명 줄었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대전 육백여 명, 세종 이백여 명, 충남 구백칠십여 명 등 천칠백구십오 명입니다. 대전의 경우 현재까지 시민 칠십일만 구천삼백육십칠 명이 확진되면서 누적 확진자가 전체 시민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충남도 누적 확진자가 백만 명을 넘어서면서 전체 도민의 약 사십칠 퍼센트인 백만 백십오 명이 확진됐습니다. 어젯밤 아홉 시쯤 보령시 보령종합버스터미널 인근 사거리에서 승용차와 택시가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와 동승자 등 이십 대 세 명과 택시 안에 있던 사십 대 등 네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차선 변경 중 추돌이 일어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쯤 세종시 소정면 한 자동차 공업사에서 불이 나 삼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자동차 도장 작업장 한 동 오십 제곱미터가 전소됐습니다. 경찰은 용접 작업 부주의를 원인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와 피해 규모를 조사 중입니다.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신도들에게 예배에 참석하지 않았다고 거짓 진술하게 한 목사가 항소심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로 가중처벌을 받았습니다. 대전지법 형사항소 이 부 최영철 부장판사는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육십 대에게 벌금 삼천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했고 거짓 진술한 교인 두 명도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지금까지 대전, 세종, 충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